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냐? 실사용자라고 하면 드라이브인을 또 추천을 해요. 투자자 입장이라고 하면 임대 수익률만 본다고 하면 오히려 창고가 여기가 참 괜찮아요.
섹션 오피스는 천정고는 4m 50, tax 마감 천장 높이는 2m 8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클 타는 걸 좋아하나 봐요.
드라이브인과 door-to-door가 되는 제조용 오피스는 층고가 약 6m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tax 마감 시는 4m 60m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ax 마감 시에 3m. 야, 층고가 높으니까 좋네요.
그리고 유닛은 전용 면적이 52평 정도, 계약 면적은 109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칸을 이렇게 튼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굉장히 넓죠.
야, 이거 보니까 공유 오피스 써도 될 것 같고요.
층고도 넓고.
안쪽으로 보면 뭔가 이 음악도 할 수 있고 여기서 또 촬영도 가능한 크리에이터들도 좋아할 것 같아. 네.
제조를 하시게 되면 호이스트도 설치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호이스트, 물건을 이렇게 옮기는 그런 것을 설치하게 되면 층고가 높아야 되잖아요.
호스트요? 호이스트. 아,
그래서 층고를 10층까지 넓히는 거의 6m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세마역 프리미어 캠퍼스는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한 하중 제곱미터당 최대 12kg, 그 다음에 업무용은 3.5km로 구성되어 있고요. 화물 운송이 편리한 드라이브 시스템으로 구성이 지하 2층부터 10층까지 되어 있고 one-way 통행이 가능해서 최대 7m 램프폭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 동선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금 10%의 중도금 무이자 대출이고요. 분양금액의 최대 70에서 80%까지 융자가 잔금 시에 담보대출로 나올 수 있죠. 재산세 37.5%, 취득세 50%가 감면 혜택이 있는데 이거는 실사용자에 한해서 <laughs> 가능하십니다.
5년. 네. 이게 크죠?
네, 그렇습니다. 법인세 감일 억제권역에서 이전을 하셨을 때 법인세가 4년간 매년 100%씩 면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큰 혜택이죠. 주거형은 또 제가 전문이죠. <laughs> 기숙사가 있는데요. 1.5룸으로 한번 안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른쪽은 신발장이 구성되어 있고요. 한번 보시면, 네. 그리고 냉장고, 네, 빌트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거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트인이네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이 침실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숙사 1.5룸은 duplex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베란다가 확장이 돼서 좀 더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보통 제조를 하시는 대표님들께서 기숙사를 임대를 하거나 구입을 하시거든요. 그때 이제 임대를 하셨을 때 보시면 공간이 여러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직원이 최소한 3명 정도는 충분히 숙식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굉장히 선호하시는 기숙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동산은 경부라인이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수학의 정석 이런 것처럼 대한민국의 부동산 정석은 경부라인이에요. 여기에 대한 관심도가 꽤 높고 또 우리나라의 최고의 신도시가 동탄 신도시거든요. 동탄 1, 2 이쪽에서 늦었다면 오산이 어떨까 제가 제안을 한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 반문이 있더라고요. 아니, 동탄이 물량이 많으면 오산이 바로 동탄 경계에 있는 도시인데 화성, 오산 다 아예 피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이 물량이라는 게 분명히 영향을 미치는 거 맞지만 그 입지 내에서도 핵심 입지들은 또 가격이 올라요. 지금 실제로 동탄도 금강 같은 경우는 꽤 지금 뭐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도 이제 옥석을 가린다고 하면 분명히 가격이 올라 지금 실제로 오르고 있고요. 자, 그래서 동탄에 완전 뭐 역에서 먼 데를 해버리면 대표는 괜찮지만 직원들이 출퇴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선택을 못 받는 거예요 지금. 하지만 7만 평 정도의 대형 지산이 역세권, 그것도 초역세권이라고 하면요, 이거는 인기가 있다. 지산 클러스터가 생기는 이 지역의 초기 분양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아서 추천을 드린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냐? 실사용자라고 하면 저는 드라이브인을 또 추천을 해요. 자, 기본적으로 드라이브인 자체가 귀하잖아요. 여기는 40피트짜리 화물이 들어갈 수가 있다니까요. 엄청난 규모의 거의 트레일러 수준의 트럭이 10층까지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게 이제 구조를 만들어 놨다. 실사용하는 제조용의 드라이브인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섹션도 나쁘진 않아요. 자, 왜냐면 일단 초역세권이잖아. 사무실로 쓰기도 되게 괜찮단 말이에요. 직원들 출퇴근 동선이 좋기 때문에 실사용 입장에서는 괜찮다. 다만 투자자 입장이라고 하면 임대 수익률만 본다고 하면 오히려 창고가 여기가 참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위에 기숙사가 있긴 해요. 제가 투룸 이상이었으면 완전 강추를 하죠. 근데 1.5룸이잖아. 다행히 원룸보다 나아요. 하지만 1.5룸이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다 해도 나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드라이브인보다 수익률이 좋지는 않을 것 같다. 법인이 실소유로 제조를 사신다고 하면 임직원 복지용으로는 매수하셔도 좋지만 투자용으로 단기로 시세 차익을 보고 들어가기에는 그렇게 매력적인 상품은 아닙니다. 다산하고 비교를 하잖아요. 다산은 여기 자체가 그렇게 제조나 기업들이 많은 도시가 아니죠. 오히려 여기는 그냥 베드타운이다. 그래서 거기는 오히려 제가 주거형 상품이 먹힌다. 하지만 여기는 전통의 제조가 많은 이 화성 오산이라고요. 무조건 이 상품이라고 무조건 사업성이 있는 게 아니라 각 지역마다 특색이 다른 거예요. 그 특색을 알고 이 지역에서 먹힐 걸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 공급량과 수요를 충분히 보고 들어가야지 그냥 뭐 강의만 듣고 무조건 뭐 드라이브인 낫다 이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 지역은 제조형 드라이브인이 답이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경부 라인에 정말 큰 규모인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지산을 말씀을 드렸는데, 경부라인에서 아파트가 늦었다면 저는 대규모 지산 클러스터가 형성되는 거기에 120m 초역세권 지산은 잡아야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